마가복음 삼 장 일 절로 가겠습니다.
예수께서 다시 회당에 들어가시니 한편 손 마른 사람이 거기 있는지라.
아멘. 크세라이노 이릅니다. 네, 삼천오백팔십사 번에서 왔다는 거죠. 그래서 이제 보여드렸으니까 마른이라는 단어가 어떻게 올라가는지 그 의미를 제가 의역해서 좀 설명드리겠습니다. 크세라이노 이렇게 돼 있잖아요. 뭐 말랐다 이 의미입니다. 말랐다. 우리가 말랐다 할 때 뭘 말랐다 그래요? 뭐가 없을 때 말랐다 그래요? 그렇죠, 물이죠. 물 얘기 나오면 뭐 여러 가지 이유도 있겠지만 요한복음 칠 장 삼십팔 절이에요. 내 배에서 생수의, 그러면 우리는 마른 사람이요? 안 마른 사람이에요? 예수 그리스도 영접하면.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 안에 있으면 생수의 강을 갖고 들어오셨다고요. 그러니까 우린 마를 일이 없는 거예요. 이 말랐다는 의미가 육지라는 의미도 있고 그 위에 삼오팔사에서 의미가 내려왔다고요. 땅이 말랐다는 거예요. 마른 나무 이렇게 얘기합니다. 나무 이름입니다. 무화과 나무는 무조건 좋은 거로 봐요. 이제 예레미야서 이십삼 장에서 좋은 무화과, 나쁜 무화과를 써놨다는 거죠. 저는 처음에 그 성경 보고 깜짝 놀랐어요. 왜 공부를 안 하고 또 몰랐으니까 무화과 그러면 그냥 좋은 개념만 갖고 있었던 거예요. 율법하고 똑같은 거예요. 생명의 성령의 율법과 죄와 사망의 율법. 성경은 두 가지의 논법으로 또 해주는 부분들이 있다고 단어. 단어에서 그렇게 표현한답니다. 그 육지가 말랐다는 건 마른 나무 이런다고요. 이 나무를 성경으로 사람을 나무라고 그런다고요. 예수 그리스도가 이 소경을 눈을 뜨게 했더니 이제 물어보는 거야. 무엇이 보이냐 했더니 사람 같은 나무 이렇게 써놨다고. 그래서 사사기에서 보면 왕을 세우는데 나무에다 기름 붓는 얘기를 한다고요. 사람의 표현을 나무로 한다고요. 그러니까 그런 구절 가서 그런 거를 보면 아, 뭘 얘기를 해도 아, 성경은 구원 얻은 사람, 구원 얻지 못한 사람들 얘기구나. 나무나 동물 얘기가 아니구나. 이것을 개념을 자꾸 가는데 세상에서 나무 따로 보고 동물 따로 보고 사물 따로 보고 그러니까 그 사물의 내용으로 갖고 오는 거예요. 그러니 성경이 안 풀리는 거예요. 기준점 딱 간단해요. 사람 얘기하는데 구원 얻은 사람이냐 구원 얻지 못한 사람이냐. 자꾸 기본에서 출발을 해줘야지 성경이 자꾸 보여줘서 재밌습니다. 그런 부분이 안 되면 어, 어느 목사가 그렇게 얘기했다. 이것뿐이 안 되는 거야. 마른 나무 그 위에 단어가 뭐예요? 삼오, 팔이, 크세스테스, 주발 이런다고. 주발이 주전자 이런다고. 이 주전자라는 뜻이라고요. 주전자에다 뭐 담아요? 그건 물 담는 얘기라고요. 그러니까 주전자에 물이 있느냐 없느냐, 이 단어는 주전자에 물이 없다 이런 뜻이에요. 우리를 주전자로 표현했다 그러면 돼요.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 없을 때 주전자에 물이 없는 상태였다는 거죠. 이 단어가. 주발이라는 단어에서 말랐다 이런 단어들이 나오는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 죽으니까 어디다 놓아요? 바위 속에다 놓는다고요. 이게 바위 얘기하는 게 아니에요. 마른 상태를 얘기해 주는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가 어디 들어가요? 이 단어로 보면 주전자 안에 들어가는 거라고. 물이 없는 사람들 안에 들어가지, 물 있는 사람 안에 당신이 물로 있는데 또 들어올 일이 없잖아요. 예수 그리스도 제가 또 영접해요? 우리가 나가서 복음 전하는 사람들이 누구예요? 예수 그리스도 없는 사람들이죠. 그런 사람들이 삼오팔이 크세스 테스 말라 있는 사람들이라고. 예수 그리스도 육신에 있을 때 육신에다 예수 그리스도 놓는 얘기, 죽는 얘기 했죠. 허물과 죄로 죽었던 너희를 살렸다 그러면서 허물과 죄로 죽었던 로마서 육 장 삼 절에서부터 칠 장의 의미의 죽음의 형태, 예수 그리스도가 없을 때 허물과 죄로 죽어 있었던 그 상태 얘기해주고, 예수 그리스도 영접할 때 함께 죽고 함께 장사되는 이 표현을 해준 거죠. 예수 그리스도 없을 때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 가운데 들어오면서 죽어있던 죽음의 상태를 함께 죽고 없애는 게 장사의 상태라고요. 그리고 살렸다는 거죠. 사복음서에서 예수 그리스도가 십자가에 못 박히고 바위 속에다 놓는 거예요. 바위 틈 속에다. 바위잖아요. 근데 이 단어가 어디에서 나와요? 이 바위가 말라졌다는 데서 나온다는 거예요. 바위에 씨 뿌리는 비유할 때 이 단어를 쓴다고요. 그러니까 물이 없는 상태라고요. 주발이라는 상태가 삼오팔육 뭉치 갖고 와서 예수 그리스도 때린다고. 뭉치로. 찾아보면 때리는 얘기가 나와요. 다른 복음 던지는 거다. 다른 복음 던지는 건 뭐가 없는 거예요? 물이 없는 거라고요. 다른 복음 던지는 게 다른 물로, 물이 없는 상태 아니면 다른 물. 이 상태로 때리는 것을 나무 뭉치 이런다고요. 삼오팔오 목석 이런다고. 목석 같다 이런다고. 어? 이거 크라시오 머리를 밀었다 이런다고.
물이 없다는 건 예수 그리스도가 없다는 거죠. 요한복음 십오 장에서 아버지 농부, 예수 그리스도 참포도나무, 영접한 나는 가지, 열매 맺은 거거든요. 그게 머리 난 거하고 같다고 성경에. 예수 그리스도 포도나무가 없으니까 농부도 없는 거라. 그럼 열매 맺어요, 못 맺어요? 못 맺는다고. 그래서 머리카락이 없었다 그래서 크라시어 머리 민 것이다 이렇게 얘기해요. 찬양 중에 메마른 길을 걸어가잖아요. 왜 걸어가겠어요? 메말랐으면 뭐가 없어요? 물이 없잖아요. 누가 걸어가? 영접한 여러분들이 복음 전하려고. 이 메마른 땅에 뭐가 닿아요? 걸을 때마다 발이 닿죠? 복음을 전하는 발이요. 풀리잖아, 발을. 이런 내용이 풀리면요, 찬양할 때 은혜 받아요. 제가 한때는 찬양 갖고 그것을 의역해서 복음의 의미로 풀었는데 찬양하면서 그냥 은혜 받아. 이야, 하나님, 야, 어떻게 이렇게 하실까? 깜짝깜짝 놀란다고요. 크라세이노 이 단어를 구약으로 가면 말랐다, 야베시 이런다고. 이 메마른 땅이에요. 바다가 갈리는 사건이요. 홍해죠? 홍해 그 땅 걸 때 이 야베시 단어 써요. 누가 걸어요? 그 홍해 바닷길을 누가 걷냐고요? 그렇죠. 구원받은 출애굽한 백성들. 이거 구원의 행진을 하는 거예요. 아니 왜 지금도 안 갈라지는 홍해를 자꾸 가르냐고요. 홍해 갈라진 사건을 왜 써놨냐고. 구원의 얘기 때문에 써놓은 거예요. 그래서 여기서 끌고 오는 거예요. 말랐더라. 그 역사적으로도 세계적으로도요, 그 위치를 못 찾아요. 거기쯤이 갈 데가 있고 그렇다는 거예요. 지리학적으로도 못 찾는 걸 왜 이렇게 애써 찾으려고 그러냐고요. 성경은 구원의 표현의 내용들을 기록해 놓은 것이라는 거죠. 그게 안 들어가니까 거기 가갖고 홍해 찾는 거예요. 과학이 발달해갖고 바닷길 내잖아요. 우리나라도 간척하잖아요. 칼르잖아요. 그래서 거기 길 내잖아요. 홍해 가갖고 굉장히 넓대요. 우리나라가 그런 걸 굉장히 잘한대요. 굴 뚫고 뭐 이러는 거, 놓고 이러는 거. 거기다 옛날처럼 바닷길을 냈어. 구원이 이루어지나요? 거기 걸으면서 구원의 노래를 부른다고요. 성경에서 구원의 의미를 못 찾으니까 역사적인 의미에 가갖고 헤매는 거예요. 역사적으로 기록 안 돼 있고요. 출애굽도 편린적으로 돼 있어요. 그런 거 이제 역사적으로 갖고 오는 분이 있으면 그 얘기 들으면서 정리해드리면 돼요. 말랐다는 의미예요. 그 육지를 걸었다는 의미고, 여기 또 야베, 쉐트, 세상, 코스모스하고 같은 거예요.
하나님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왜 줘요? 없으니까 좋다고 그러는 거예요. 그게 마른 상태라고 세상이. 그래서 야베시트 세상 이렇게 쓰는 겁니다. 마른 손이라고 그래요. 주발의 의미로 해서 우리 안에 물이 없다는 거죠. 몸에 물이 없다는 거죠. 몸 누구로부터 받았는데? 하나님께로 받았다 이런다고요. 받기 전에는 주발 같았다는 거예요. 그래서 물이 없다는 거예요. 하나님께 몸 받을 때 물도 같이 받은 거예요. 마른 손 그러니까 손에 국한된 게 아니라 손이 어디의 일부분이에요? 몸의 일부분이라고요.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 마음 가운데 보내줬다 이렇게 얘기하고 우리 머리 위에 있다 이런다고. 여자의 머리는 남자예요. 남자의 머리는 그리스도에 이른다고. 계시록에 가면 어린 양이 어디 있다 그래? 이마에 있다 그런다고요. 예수 그리스도나 하나님이 어디 있다 그래? 우리 속에 있다 그런다고. 우리 속이 기본적으로 뭐냐고? 몸이라고요. 그리고 육체 가운데 이렇게도 쓰는 거예요. 손, 발, 눈 이러면 눈이 어두우면 몸이 어둡다 이러는 거예요. 눈이 어디 있는데? 얼굴. 이 얼굴이 어디 있는데? 몸에 있으니까 눈이 어두우면 몸이 어두운 거죠. 간단하게 풀리잖아요. 근데 눈 따로 몸 따로 이렇게 하니까 그게 안 보이니까. 알면 성경 굉장히 쉬워요. 뭘 얘기하는지를 아니까. 그래서 말랐다는 것은, 마른 손이 있었다는 것은 물이 없다는 것이다. 물이 없다는 것은 요한복음 칠 장 삼십팔 절의 의미 뭐? 내 배의 생수의 강이신, 생수의 강을 갖고 계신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 안에 없기 때문에 말랐다, 이런 표현을 쓴다는 거지. 예수 그리스도와 영접의 의미로 풀어드리는 겁니다.